자원봉사 현장의 사례로 보는 저작권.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자원봉사의 가치를 시민에게 알리고 적극적인 자원봉사 참여 독려를 위해서 다양한 홍보물을 만들고 배포합니다. 타인의 저작권을 보호하고 나의 콘텐츠를 풍성하게 제작하기 위해서는 저작권을 알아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작권 보호의 이해, 콘텐츠 유형별 저작권, 저작권 내용 증명을 받았을 때 대응 방법, 무료 콘텐츠 사이트 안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저작권 보호의 이해. 컴퓨터 시대를 넘어 모바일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미디어 소비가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미디어를 소비, 생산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검색 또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타인의 콘텐츠를 쉽게 보고 때로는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타인의 콘텐츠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가? 저작자에게는 어떤 권리가 있는가? 그 권리가 어디까지 미치는가에 대해 확정해주는 법이 저작권법입니다. 저작권법을 이해해야 나의 권리를 확인하고 타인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게 되며 때로는 불필요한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작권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작물, 저작자, 저작권을 이해해야 합니다. 먼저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로 특별히 저작권의 보호를 받는 콘텐츠를 말합니다. 흔히들 땀 한 방울이라도 섞여 있는 창작물이면 저작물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저작물의 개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 예를 들어봅시다. 사진이 저작권 보호를 받으려면 피사체 선택, 구도 설정, 빛의 방향 조절과 빛의 양 조절 등의 개성과 창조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연예인 화보 사진, 포토샵 등으로 이미지 처리를 한 상품 사진 등은 저작물로 인정받지만 증명사진, 제품사진, 명화사진처럼 피사체를 기계적으로 충실하게 재현해내는 데 그친 사진은 창작성이 없으므로 저작물로 보지 않습니다. 영상 제작물인 경우도 씨씨티비나 블랙박스처럼 창작성 없이 단순하게 촬영한 영상은 저작물이 아니라 단순 녹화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저작자는 저작권의 주체인 저작자로 저작물을 창작한 자입니다. 단순히 기계처럼 작업한 사람이나 비용, 재료 등 물질로 기여한 사람은 저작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저작권의 보호기간은 저작권자가 사망한 후 칠십 년까지로 규정해 놓았습니다.
저작자와 비슷한 개념으로 저작 인접권자가 있습니다. 저작물을 직접 창작하지는 않지만 해석하거나 전달하는 사람들입니다. 창작에 준하는 활동을 하면서 저작물의 가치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실연자, 음반 제작자, 방송 사업자가 이에 해당합니다. 실연자는 배우, 가수, 연주자 등을 말합니다. 또한 업무상 저작물은 회사와 같은 조직체에서 만드는 저작물로서 공동 저작물이 아니라 회사가 저작자가 됩니다. 저작권은 저작자가 자신의 저작물에 대해 갖는 권리이며 창작한 순간부터 발생하므로 특허권처럼 따로 등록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작권 분야는 저작인격권, 저작재산권, 저작인접권으로 나뉩니다. 그 중에 저작인격권에 해당하는 동일성 유지권에 대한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이용할 때 내용이나 형식, 제목 등을 함부로 변경하면 동일성 유지권을 침해한 것입니다. 한동안 야구장에서 응원가를 부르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구단별로 응원가에 대한 저작권료를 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개사 편곡으로 동일성 유지권을 침해받았다고 작곡, 작사가들이 소송을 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법원은 원곡을 개사한 것이 원곡을 알아채지 못할 정도는 아니므로 통상적인 변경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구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자원봉사센터 및 수요처에서도 원곡을 개사하는 경우 저작권의 저작인격권을 고려하여 업무를 진행해야 합니다. 모든 사안에 저작권에 대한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작권법에는 저작자의 허락을 받지 않고도 저작물을 제한된 범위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규정해 두었습니다. 자원봉사계의 눈여겨볼 규정으로는 공공저작물의 자유이용, 공표된 저작물의 인용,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공연, 방송, 시각장애인을 위한 복제 등, 청각장애인을 위한 복제 등, 저작물 이용 과정에서의 일시적 복제, 문화시설에 의한 복제 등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이 있습니다. 특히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 규정은 자유이용을 포괄적으로 허용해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저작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지 않는다면 공정한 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예로 인터넷 검색 사이트 썸네일 이미지를 허락받지 않고 사용하는 것은 공정이용에 해당한다는 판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검색 사이트 썸네일 이미지에 대한 공정이용 해당 여부에서 썸네일 이미지는 포토샵을 이용하여 원본 사진과 같은 크기로 확대한 후 보정 작업을 거친다 하더라도 여러 현상으로 작품으로서의 사진을 감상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원본 사진을 그 본질적인 면에서 사용한 것으로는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썸네일 이미지의 사용은 검색 사이트를 이용하는 사용자들에게 보다 완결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공익적 측면이 강한 점 등을 종합하여 보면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사진작품을 썸네일 이미지로 사용하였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사용은 정당한 범위에서 공정한 관행에 합치되게 사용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씨씨엘은 Creative Commons License의 약자로 자신의 창작물을 일정한 조건 하에 다른 사람의 자유로운 이용을 허락하는 국제적인 표시입니다. 저작자가 자신의 저작물에 씨씨엘을 표시하는 경우 이용자는 표시된 조건만 준수한다면 저작물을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씨씨엘에는 네 가지 이용 허락 조건을 적용한 여섯 가지 라이선스가 있습니다. 먼저 이용 허락 조건입니다. 먼저 저작자 표시는 저작자의 이름, 출처 등 저작자를 반드시 표시해야 하며 라이선스에 반드시 포함하는 필수 조항입니다. 두 번째로는 비영리입니다. 이는 저작물을 영리 목적으로 이용할 수 없으며 영리 목적의 이용을 위해서는 별도의 계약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로는 변경 금지입니다. 저작물을 변경하거나 저작물을 이용한 이차적 저작물 제작을 금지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일 조건 변경 허락입니다. 이차적 저작물 제작을 허용하되 이차적 저작물에 원 저작물과 동일한 라이선스를 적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라이선스입니다. 먼저 저작자 표시는 저작자의 이름, 저작물의 제목, 출처 등 저작자에 관한 표시입니다. 두 번째로 저작자 표시의 비영리는 저작자를 밝히면 자유로운 이용이 가능하지만 영리 목적으로 이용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로 저작자 표시의 변경 금지는 저작자를 밝히면 자유로운 이용이 가능하지만 변경 없이 그대로 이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로 저작자 표시의 동일 조건 변경 허락은 저작자를 밝히면 자유로운 이용이 가능하고 저작물의 변경도 가능하지만 이차적 저작물에는 원 저작물에 적용된 것과 동일한 라이선스를 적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섯 번째로 저작자 표시 비영리 동일 조건 변경 허락은 저작자를 밝히면 이용이 가능하며 저작물의 변경도 가능하지만 영리 목적으로 이용할 수 없고 이차적 저작물에는 원 저작물과 동일한 라이선스를 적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작자 표시 비영리 변경 금지는 저작자를 밝히면 자유로운 이용이 가능하지만 영리 목적으로 이용할 수 없고 변경 없이 그대로 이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온라인 콘텐츠가 씨씨엘을 달고 공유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 글을 게시할 때도, 동영상을 업로드할 때도, 워드 프로세서에서 글을 쓸 때도, 이미지를 공유할 때도, 웹사이트를 운영할 때도, 위키백과까지 대부분은 온라인 콘텐츠를 사용할 때 씨씨엘을 달고 공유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 유형별 저작권. 저작권에서 다루는 다양한 콘텐츠 유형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자원봉사센터에서 자주 사용하는 콘텐츠인 이미지, 음악, 글꼴, 뉴스 중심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미술 저작권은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시각적 형상이나 색채 또는 그것을 조합해서 미적으로 표현한 저작물을 말합니다. 인터넷 검색만으로도 찾을 수 있는 다양한 이미지 자료도 창작성만 있으면 저작물로 성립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색으로 찾은 이미지를 사용해도 되는 확실한 증거가 없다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기관이 디자인 업체를 통해서 제작한 소식지, 팜플렛 피디에프를 홈페이지에 업로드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디에프에 들어가 있는 특정 이미지 때문에 저작권 내용 증명을 많이 받기도 합니다. 디자인 업체에서 사용하는 이미지는 이미지 포털에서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다운받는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이미지 포털에서 제시하는 약관이 재미있습니다. 이미지를 인쇄물로 만들 때는 정액제로 운영하지만 e-브로슈어, 피디에프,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에 게시할 때는 비용을 협의해야 합니다. 비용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이죠. 한마디로 인쇄물을 온라인에 올리면 엄청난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다른 예로는 한 자원봉사센터에서 지역 벽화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인터넷 검색으로 찾은 한 작가의 이미지를 벽화로 그린 것이죠. 저작권자가 저작권 내용 증명을 보냈고 많은 비용을 요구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저작권 교육 조건부 기소 유예로 끝이 났습니다. 위와 같은 사례가 또 발생할 수 있으니 인터넷에 있는 이미지를 함부로 다운받아서 홍보물을 만들면 안 됩니다.
음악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음으로 표현한 창작물을 말합니다. 원래 음악을 사용하려면 작사, 작곡가, 실연가, 음반 제작자 세 주체에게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솔직히 불가능한 방법이죠. 그래서 음악가들이 한국음악저작권협회를 만들어 그곳에서 음악 저작권에 대한 신탁 관리 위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음악저작권협회를 통해 음악 저작권에 대해 협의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원봉사센터 및 수요처는 특성상 음악을 독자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 대개 영상의 배경음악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경음악으로 사용하더라도 허락을 받지 않고 사용하면 저작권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습니다. 저작권이 있는 음악은 유튜브에 올리면 됩니다. 유튜브는 음악을 분석하여 저작권이 있는 음악이 있다면 자동으로 광고가 붙습니다. 그 광고 수익을 한국음악저작권협회를 통해서 저작자가 가지고 가는 시스템을 만든 것이죠. 자원봉사센터 및 수요처에서 영상을 만드는 목적이 수익은 아니죠. 유튜브에 올리면 저작권자는 수익이 증가하고 자원봉사센터 및 수요처는 영상을 공유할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아주 가끔은 저작권이 있는 음악을 유튜브 올렸을 때 차단될 때도 있습니다. 이는 저작자가 유튜브에서 사용하지 못하게 차단한 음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글꼴 저작권의 핵심은 글자 모양은 저작권법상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대신에 글꼴 파일은 컴퓨터 프로그램 저작물로서 저작권법상 보호됩니다. 이는 글자 형태가 마음에 들어 글자 형태 그대로 자수를 놓거나 한 점씩 그리거나 사진을 찍어 공유한다고 해도 저작권 위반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글꼴 파일을 사용해서 만든 결과물에 대해서는 저작권법상 보호가 됩니다. 글꼴 저작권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발간한 글꼴 파일 저작권 바로 알기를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넷에서 글꼴 파일을 찾다 보면 비영리, 개인 목적, 무료 글꼴이라는 표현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런 글꼴을 우리 자원봉사센터 및 수요처에서 사용해도 될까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영리와 개인 목적은 단체의 사용을 뜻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수준인 순수한 비영리, 개인 목적을 뜻합니다. 또한 한글 워드 프로세서를 설치할 때 설치된 글꼴을 파워포인트 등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해도 될까요?
법원의 판단은 저작권자가 다른 프로그램에서 번들 글꼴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기술적 조치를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에서 번들 글꼴을 사용하도록 묵시적으로 허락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전임자 등이 설치한 글꼴을 프로그램 내 설치된 번들 글꼴로 착각하여 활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디자인 업체가 제작하여 공유된 소식지 피디에프 파일을 글꼴 저작권자가 글꼴 파일이 저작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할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전에는 관련해서 저작권 내용 증명을 받고 합의하는 일이 많았는데요. 글꼴 파일 저작권 바로 알기를 읽어보면 피디에프 내 글꼴은 부수적으로 이용되었고 저작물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나 중요성이 작으며 글꼴을 추출하더라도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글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판례가 없어서 결론이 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혹시 모를 문제에 대비하여 디자인 업체와 계약 시 글꼴 저작권 침해 관련 사항을 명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뉴스에도 저작권이 있습니다. 자원봉사센터가 언급된 뉴스라고 하더라도 그대로 복사해서 웹사이트에 수집하면 안 됩니다. 뉴스는 다음 다섯 가지 이용 범위 안에서 저작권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개인적으로 이용하거나 가정 등 한정된 범위 안에서 이용합니다. 둘째, 초, 중, 고등학교에서는 수업 목적으로만 활용합니다. 셋째, 뉴스 기사를 스크랩하거나 퍼올 때는 세 줄 이내로 이용합니다. 넷째, 저작권자인 언론사로부터 이용 허락을 받은 후 이용합니다. 다섯째, 뉴스 저작권 신탁관리기관과 이용계약을 체결합니다. 이 중에 가장 쉽고 빠르게 뉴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세 번째입니다. 퍼올 때는 세 줄 이내로 링크와 함께 가지고 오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outlink 방식입니다. 뉴스를 에스엔에스상에 링크를 걸면 사진, 제목, 짧은 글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즉 클릭했을 때 저작자의 웹페이지로 이동하는 방식이죠. 뉴스 저작권 걱정 없이 기사를 모아낼 수 있습니다. 한 예로 한 기관에서 뉴스 저작권을 위배했다는 법무법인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확인해보니 기관에서 작성한 뉴스를 기자가 받아 기사화된 것이었습니다. 기자가 직접 취재한 뉴스는 신문사에게 저작권이 있지만 자원봉사센터 및 수요처에서 작성하여 기자에게 발송한 보도자료를 활용한 뉴스는 기관에게 저작권이 있습니다. 삼. 저작권 내용 증명 받았을 때 대응 방법.
저작권 내용 증명을 받으면 많이 당황하게 됩니다. 센터 내 몇 명이나 이런 법적인 문제까지 경험해 보았을까요? 저작권자 측에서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오 년 이하 징역을 받을 수 있다고 위협할 겁니다. 이 숫자 그대로 벌을 받지 않으니 안심하십시오. 먼저 기관 내에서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조직 내 안정을 찾는 것이 대응의 시작점입니다. 저작권 내용 증명을 받거나 연락을 받았을 때 나올 수 있는 결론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저작권 내용 증명을 받았는데 연락이 더 이상 안 오는 경우입니다. 가장 행복한 결론이죠. 저작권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정도의 작은 사항이거나 법무법인 내부 사정이 있을 때 가끔 이런 결론이 납니다. 우리가 이끌어낼 수 있는 결론이 아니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특별히 없습니다. 둘째, 합의입니다. 법무법인에서 가장 원하는 비싼 결론입니다. 합의를 하기로 결론을 내린 경우 협의의 여지는 있으나 기본적으로 법무법인이 하자는 대로 하면 됩니다. 혹시라도 기관의 중간 관리자가 저작권에 관련해서 너무 힘들어하면 합의도 방법입니다. 때로는 가장 깔끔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셋째, 저작권 교육 조건부 기소 유예입니다. 사안의 심각성이 작고 법무법인의 요구에 무대응했을 때 나오는 결론입니다. 꾸준히 무대응해야 하는 귀찮음, 기관장이 조사를 받아야 하는 수모, 여덟 시간 저작권 교육을 받아야 하는 어려움이 있지만 저렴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재판입니다. 재판까지 가고 싶은 기관은 없을 겁니다. 법무법인이 요구하는 비용보다 적은 비용으로 판결이 날 때가 많습니다. 저작자 측에서 너무 큰 비용을 요구하면 재판도 생각해야 합니다. 많은 비영리 단체가 쉽게 합의를 하다 보니 판례가 적어 어느 정도까지 저작권을 활용할 수 있는지 법적으로 판단을 받은 정보가 부족합니다. 재판을 통해 판례를 만들면 비영리 단체 전체에게 기준점을 알려줄 수 있는 정보 자산이 됩니다. 내용 증명을 받으면 내부적으로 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첫째, 진짜 침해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일 퍼센트라도 침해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일단 신속하게 문제를 제거합니다. 온라인에 있는 소식지 피디에프를 내리고 배너를 삭제합니다. 셋째, 우리 기관 책임인지 디자인업체 책임인지 확인합니다. 또는 우리 기관 책임이지만 디자인 제작업체에게 책임을 부탁드려도 될 일인지 확인합니다.
이기적인 방법이지만 신뢰가 두터운 업체라면 업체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 있습니다. 넷째, 저작권을 공부하기 바랍니다. 저작권에 관한 정보는 온라인에 넘쳐납니다. 공부하다 보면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다섯째, 담당자는 자리에 없고 아는 바가 없다는 법무법인 대응 방법을 직원과 공유합니다. 우리 센터가 미리 혐의를 인정하거나 확인시켜주면 안 됩니다. 저작권자 측이 사실관계를 확인했기 때문에 협상 비용을 올릴 수 있습니다. 무대응으로 대응하다 보면 경찰 또는 검찰로부터 조사 요구가 옵니다. 이 과정에서 보통 합의하거나 저작권 교육 조건부 기소유예까지 갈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저작권 교육 조건부 기소유예까지 도달하는데 참 험난합니다. 온 직원이 계속 무대응해야 하고 녹음도 하고 기관장이 조사도 받고 교육까지 들어야 하니 오랫동안 그 긴장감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꼭 저작권 교육 조건부 기소유예가 정답은 아닙니다. 기관의 상황에 따라 합의금의 무게가 다릅니다. 기관장, 직원이 조사받는 것이 너무 두려워 먼저 합의하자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저작권 교육 조건부 기소유예에 도달하는 데까지 조직 안에서 다양한 갈등, 불안이 나타날 겁니다. 조직의 안전과 평화를 위해 합의도 문제를 해결하는 신속한 방법입니다. 조직의 상황과 기관장의 인식에 따라 결정해야 할 사안입니다. 사. 무료 콘텐츠 사이트. 지금부터 설명할 무료 콘텐츠 사이트는 위에 설명한 씨씨엘 저작권을 활용하여 콘텐츠를 공유하는 사이트입니다. 온라인 콘텐츠를 활용할 때는 씨씨엘을 확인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공유마당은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저작권 보호기간이 지난 저작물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저작권이 만료된 저작물이나 공공저작물, 지적재산권자가 기증한 저작물의 정보와 저작물 파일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비디보는 동영상, 모션, 그래픽, 음악, 음향 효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영상 시간이 짧습니다. 네 가지 사용 조건 중에 가장 자유로운 라이센스는 로열티 프리입니다. 라이선스 규정이 복잡하다고 생각된다면 royalty free license를 선택해서 다운받는 것이 좋습니다. 마즈와이는 감성적인 영상이 많습니다. 두 가지 라이선스 유형으로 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Creative Commons 라이선스로 영상의 출처를 밝혀야 하는 라이센스고, 둘째는 마즈와이 라이선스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입니다.
또한 픽사베이는 회원수가 가장 많은 무료 이미지 사이트로 백만 장이 넘는 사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진, 일러스트, 그래픽, 비디오를 상업적 이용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반브러쉬는 한국 디자이너가 운영하는 무료 디자인 소스 사이트이기 때문에 전체 이미지가 한국 정서에 잘 맞습니다. 제이피지 이미지가 아닌 에이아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 자유롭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심볼 제작, 재판매 등을 하지 않는다면 무료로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라이브러리는 유튜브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로 음악과 효과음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저작자를 표시해야 사용할 수 있는 음원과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음원이 있습니다. 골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르, 분위기, 악기, 길이 등을 세분화하여 선택하고 검색하여 음악을 찾을 수 있습니다. 효과음도 가구, 공포, 날씨, 동물, 알림 등 다양한 분류를 선택하여 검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눈누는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한글 글꼴을 모두 모아놓은 웹사이트입니다. 눈누만 있으면 더 이상 한글 글꼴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습니다. 사이트에서 문구를 입력하면 각 글꼴이 바로 적용되어 글꼴의 느낌을 한눈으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유의해야 할 것은 각 글꼴별 사용 범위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글꼴 저작권에는 인쇄, 웹사이트 영상, 포장지, embed, 비아이씨아이, 오에프엘 등 카테고리로 구분하여 글꼴마다의 사용 범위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료로 배포한 글꼴 중에서도 기업에서 배포한 글꼴인 경우는 기업의 브랜드를 관리하기 위해서 비아이씨아이 사용을 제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무료 배포 콘텐츠는 자원봉사센터에서 직접 제작하여 배포하는 무료 콘텐츠이며 브이 일삼육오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먼저 폰트 및 캘리그래피의 경우 자원봉사자 안녕, 볼드체, 경기자원봉사 볼드체와 같은 폰트가 있으며 각각은 한국중앙자원봉사센터 및 해염디자인의 공동개발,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에서 제작하였습니다. 또 이산 작가가 제작한 캘리그라피도 무료 콘텐츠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미지의 경우 아이콘, 픽토그램, 일러스트레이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한국중앙자원봉사센터 및 인포그래픽 웍스에서 공동 개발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윤일상 작곡가가 제작하고 김유정 배우가 부른 행복합니다의 음원이 배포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작권 보호의 이해, 콘텐츠 유형별 저작권, 저작권 내용 증명을 받았을 때 대응하는 방법, 무료 콘텐츠 사이트에 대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저작권자의 권리를 인정하여 저작권법을 지키는 것이 우선이겠지만 무차별적으로 비영리 단체에 겁을 주는 법무법인과 작가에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저작권에 대해 공부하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대응은 경험을 나누는 것입니다. 많은 센터가 저작권 문제를 겪었고 다양한 방식으로 해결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경험을 기록하고 사례를 공유하여 저작권 문제에 대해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